지난주에 암 경험자들이 그 차별과 편견 이야기 많이 해주셨었는데요. 실은 사회적 차별과 편견 외에도 암 경험자 스스로가 사회복귀를 하기까지 이제 극복해야 되는, 맞서야 되는 부분들 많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이야기 조금 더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질병이 찾아오면 단순하게 신체적인 무너짐뿐만이 아니라 이게 정신적으로도 무너짐, 그 다음에 친구들 관계, 사회, 이 세상에서 제가 여태까지 쌓아놨던 모든 것들이 도미노처럼 한순간에 무너짐을 저는 경험을 했거든요.
네.
근데 다시 이제 이 일상 회복과 사회 복귀로 돌아가기, 저의 일복귀나 아니면 경제 활동 복귀로 돌아가기 전에 언제든 찾아올 수 있는 재발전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데요. 저는 이제 2년 반마다 한 번씩 재발에 대한 재발, 전이, 또 새롭게 암이 생기는 저는 2차 암이거든요. 근데 재발과 전이는 많이 아시지만 새롭게 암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를 생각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저 역시도 몰랐고요. 한 번 암 걸렸으면 이제 암이란 거는 안 걸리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2년 반마다 한 번씩 이렇게 찾아오다 보니까 내가 또 재발되면 어떡하지? 아니면은 또 암이 찾아오면 어떡하지? 그게 작년에가 딱 그 시기였어요. 2년 반마다 한 번씩.
예.
그래서 제가 살이 트라우마였습니다.
트라우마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몸무게가 47kg까지 빠졌었다가 지금 그 <laughs> 시간을 좀 이겨내고 나니까 이렇게 살이 쪘네요. <laughs> 마음이 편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 재발 전이에 대한 두려움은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저에 대한 스스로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요. 사회복귀 전에 일상 회복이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내 스스로 이걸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는 재발 전이에 대한 두려움을 어떻게 내가 나만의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찾는 법이 가장 중요한데요. 그 방법은 제가 또 조금 이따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네.
그러면은 우리 들어오고는 싶은데
<laughs> 저게 어려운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laughs>
왜 안 나가? 못 나가. 네, 들어. 들어. 들 거예요.
저게 역시도 저게 지금 우리 양이가 이랬지만 이 선에 약간 두려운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저는 좀비 영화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좀비 영화 보면은 좀비 영화 좋아해요.
좀비 영화 좋아하세요?
근데 이게 약간 암 진단이랑 되게 비슷한 거, 삶을 살면서 또 되게 비슷한 게 이 벽 너머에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되게 두렵거든요. 경험하지 않았으니까 되게 두려운데 지금 고양이 역시도 저 선을 넘으면 뭔가 두려운 일이 발생하지 않을까? 되게 고민 많은 시기가 다시 사회복귀로 어머 감사해 이리 와.
올라와.
<laughs> 이렇게 오면은 되게 좋은 일도 있잖아, 그지? 경험하지 않은 것은 알지 못하는 그런 일인 것 같은데요. 네.
잘 들어가시죠?
황 배우님 그 얘기 중에 모양이 난이
아, 네네.
네.
있던 이야기였는데 계속 해주세요.
네. <laughs> 네.
<laughs>
본인의 심리를 조금 돌아보고 내가 어떤 상태인지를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달리다가 넘어진 느낌이에요. 그러면 친구들은 저 앞으로 가고 있고 나만 정지되어 있는 상태인데 그건 내 잘못이 아닌데 나만 정지되어 있는 상태고, 뭐 치료로 인해서 외모도 변하고 자존감도 떨어지고 사회에서 버려진 것 같고 이런 그 심리적인 어려움들이 오히려 몸은 괜찮아져도 이게 일어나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내가 사회복귀를 할 때 좀 step by step으로 나를 스스로 돌보고, 아, 나 이런 상태구나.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자존감을 회복을 하고 그렇게 사회복귀를 스스로 좀 나를 도닥여 가면서 괜찮아, 나 할 수 있어 이렇게 하면서 시작을 했으면 좋겠어요. 물론 그 재발과 전이에 대한 그런 두려움은 그 암 경험자라면 누구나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뭐 예를 들어 정기검진을 이제 6개월에 한 번씩 하는데 한 한 달 전부터 이제 많은 분들이 운동을 시작하시고, 네, 이제 건강한 음식을 그때부터 이제 막 드세요.
네,
그러다가 이제 엄청 떨리는 마음으로 이제 정기 검진을 이제 가서 아, 재발 소견이 없고 뭐 전이도 없다 이러면은 그때 이제 아, 나 6개월 이제 뭐 생명을 부여받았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렇게 그냥 한 해 한 해 이렇게 지나고 있거든요. 근데 뭐 재발과 전이에 대한 두려움은 어쩔 수 없이 그냥 가지고 가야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렇죠. 네.
네. 그 TV에서 연예인이 누가 암 걸렸대. 그래도 제가 갑자기 나도 암 걸리면 어떡하지? 두렵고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진단 받기 전에도 두렵고 <laughs> 두렵고, 그치? <laughs> 저만의 이제 뭐랄까요, 그 회복 방법이 있는데요. 저는 이제 엑셀을 되게 좋아해요. <laughs> 그래서 엑셀에다가 제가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거를 왼쪽에다 좋아하는 거, 오른쪽에다 싫어하는 거를 적어요. 쫙 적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제가 좋아하는 시간, 좋아하는 향기, 장소, 사람, 음식 이런 것들이 쫙 나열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순간에 보니까 내가 이 지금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그다음에 힘들게 하는 이런 그 것들과 왜 내가 이거를 하고 살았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것도 묘미네요. <laughs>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에는 제가 좋아하는 일들만 하고 살기에도 시간이 너무나 짧더라고요. 그래서 저를 힘들게 하는 것들은 가급적이면 배제해내고, 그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것들만 하고 살자. 그리고 제가 이런 것들이 계속 제가 어떤 것들을 좋아하고 어떤 것들을 싫어하는지 알아야 어느 순간에는 나를 스트레스를 받는 것들이 이런 건이라는 거에 대해서 알아차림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는 나에 대한 불안과 이런 것들을 이제 좀 해소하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좋아하는 것만 하기에도 시간이 부족해요.
네. 그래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장소는 은행이거든요.
은행이요?
<laughs> 네.
은행가
되게 소리가 나잖아요. 내 돈은 아니지만 은행에 가면 ATM 기계가 있어요. <laughs> 네. 아, 그 소리 듣고 있으면 되게 <laughs> 기분이 좋고요. 또 은행에 가면 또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고 또 힘든 치료 시간에는 아, 내가 다시 이렇게 사회로 나갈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했을 때 되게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들을 은행에서 많이 볼 수 있겠더라고요. 근데 되게 다양하신 분들, 힘들게 뭐 힘든 이제 복장을 하고 오시는 분들도 있긴 하지만 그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들이 은행에 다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은행을 참 좋아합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한번 힘드실 때 ATM 기계, 내 돈은 아니지만 여러분의 돈일 수도 있습니다. <laughs> 네.
암 재발이나 전이에 대한 두려움이 물론 있기는 한데 제가 둔한가 봐요.
네. 아, 그것도 감사한 일이죠.
<laughs> 맞아요. 너무 감사하게 그 이제 초반에는 이제 암 진단 받고 치료하고 이런 초반에는 저도 그런 게 두려웠었는데 그때 저희가 토크 콘서트를 하면서 우리 정신건강의학과 선생님께서 모시고 그거를 여쭤봤어요. 많은 분들이 이 재발과 전이에 대해서 두려워하시는데 어떻게 하면 좋냐라고 여쭤봤는데 딱 한 말씀 하셨던 게 지금은 아니다라고 딱 얘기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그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잖아요. 그럴 수도 있다라는 두려움이지만 지금 나는 너무 건강하고 지금 난 재발이 안 됐고, 그래서 그 얘기를 딱 들으면서 아, 이거다. 맞네. 지금은 아니네. 뭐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지금은 아니고 내가 한번 이렇게 잘 겪어 잘 이겨냈으니까 뭐 혹시나 또 그런 일이 생기더라도 뭐 잘 이겨낼 수도 있겠다. 약간 이런 생각을 하고 좀 무디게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럼 오히려 무딘 게 좀 감사하죠.
두 분 얘기 들어보니까 이제 그 회복 탄력성이 우리 황 배우님은 기본적으로 회복 탄력성이 있으신, 예, 그게 회복 탄력성이 두 가지 요인인데 하나는 이제 타고나기를 무디게 긍정적으로 초긍정적으로 타고난 거라고 하는데 이제 그런 것도 우리 박 PD님은 나를 믿어주는 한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그게 우리 수용자 자녀들이 스탠드 펌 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이번 주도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 또 마지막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